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아, 잘 들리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엑스지피 에이팀 강사 이상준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 화면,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버건디 색깔의 옷을 입고 이렇게 참석을 하겠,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는 이 시간이 너무나 즐겁습니다. <laughs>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어, 이제 날씨가 정말 많이, 정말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풀릴 기미가 전혀 안 보이네요. 오늘 몇만 명인지 아시나요? 육십이만 명. 아, 전 세계 일 위. 이걸, 이런 거 전 세계 일 위 안 해도 될 텐데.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방심하면 안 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예, 예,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규제는 좀 빨리 풀릴 것 같아요. 이젠, 어, 거리두기도 없애려고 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이제 운영도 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전문의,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의사분들이 좀 반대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기상조다. 왜냐면은 저도 이제 빨리 풀렸으면 좋겠는데, 좀 아이들이 좀 걱정이에요. 사실 제 조카가 또 있는데 학교 다니는데 좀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예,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강의한 내용은, 어, 이십 대 대통령 당선 후 가상자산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당선이 확정되었죠. 이 확정된 이 시점에서 그 공약이 현재 가상자산 시장에 어떠한 흐름을 가져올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어, XGP, 즉 가상화폐의 시장에 들어와 있는 우리 회원분들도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아야 되는, 어, 그러한, 어, 공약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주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오늘 이 강의는요, 어, 그래서 그 공약이 좋다, 나쁘다, 최고다, 별로다, 혹은 당선인을 어떻게 보면 옹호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러한 내용이 전혀 없다는 것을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의 주장이나 저의 바람뿐만이 아니라, 어, 정확하게 공약에 대한 분석, 그리고 공약을 내세운 이유와 그게 가상자산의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를 알아볼 거고요. 이 자료는 블록체인 전문 기자분들의 기사 내용과 특히 쟁글 사이트에 올라온 한 기자분의 칼럼을 참고했다는 것을 미리 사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화면 공유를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네, 제 화면이 잘 보이시면은 오케이 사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자, 이십 대 대통령 당선 후 가상자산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대선 공약 알아보기. 대선 공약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네. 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알아보고, 이제 네 가지의 공약이 있는데 각각 어떠한 공약이 어, 이렇게 있었는지 알아본 다음에 이것이 과연 가상자산 시장 속에 어, 호재인가 아니면 그 반대인가, 그렇다면 우리 XGP 그리고 우리 회원분들의 방향성은 어떠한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선 공약을 알아볼게요. 이게 대선 당시에 어, 이제 윤석열 그 당선인이 내세웠던 공약인데요. 글씨가 좀 작죠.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코인, 개미 투자자의 디지털 자산 어, 안심 투자 환경을 마련하겠다. 그리고 일천만 투자자 살리는 자본시장 선진화, 금융소비자 보호 및 권익 향상 강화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그 다음에 현재 상황과 약속, 이렇게 공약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피피티는 어, 쟁글 사이트의 내용을 참고했다는 것을 알아주세요. 자, 첫 번째, 어, 코인 개미 투자자의 디지털 자산 안심 투자 환경 및 보호 장치를 만들겠습니다. 자, 현재 상황은 디지털 자산 시장이 급격하게 성장하였으나 그동안 제도권 편입에 대한 부정적 시각과 어, 시장 관리 중심의 소극적 정책 대응으로 관련 산업의 지흥과 투자자 보호에는 미흡하였다. 그래서 공정한 시장 질서 확립 및 디지털 자산 투자자 보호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특히 제, 제대로 된 어, 투자자 보호 장치를 갖춘 법제화를 생략한 채 세금부터 부과함으로써 투자자들의 반발 및 어, 반발만 촉발했다. 그래서 어, 이제 제반 시스템 완비 및 공감할 수 있는 과세 체계가 마련을 필요한다. 이게 이제 현재 대선 당시의 현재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하겠다. 자, 네 가지 공약을 살펴볼게요. 코인 투자, 어, 이제 수익 오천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 이제 그, 어, 주식과 동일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선정비 후과세 원칙을 하겠다. 두 번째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 이거는 제가 어, 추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국내 코인 발행 아이씨오 허용하겠다. 근데 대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아이이오부터 어, 시작을 하겠다. 그럼 아이씨오와 아이이오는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엔에프티, 너무나도 어, 핫한 엔에프티죠. 엔에프티 활성화를 통한 신개념 디지털 자산 시장을 육성하겠다. 자, 첫 번째, 코인 투자 수익 오천만 원까지 완전 비과세. 자세히 보면은 현행 이백오십만 원까지 양도차익 기본 공제를 주식과 동일하게 상향시키겠다. 그리고 선정비 후 과세 원칙을 하겠다는 건데요. 현재 상황이 이렇죠. 특금법에 의하면 가상자산 투자 소득은 기타 소득으로 분류 중입니다. 그리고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비과세, 이백오십만 원부터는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었죠. 이십이 퍼센트. 근데 이게 원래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 예정이었지만 현재 유예가 된 상황이죠. 왜냐면은 아무런 뭐 뭐 기준도 없이 무작정 코인으로 돈 벌었으니 세금을 내라는 것에 대한 가상자산 투자자들의 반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것이 유예된 상황에서 그것을 인지하고 공약을 내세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약의 방향성은 이러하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되는 금융투자소득세와 마찬가지로 오천만 원까지 공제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것은 당시 이재명 후보도 동의했죠. 그만큼 이백오십만 원은 <laughs> 말도 안 된다는 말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선정비 후 과세, 무분별한 과세를 부과하기보다는 명확한 과세 기준을 세우는 것이 우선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언론은 어떻게 보고 있냐면요. 가상자산 소득, 어, 투자 소득세가 따로 생기면 어, 주식과 가상자산 투자를 병행할 경우 일억까지 비과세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에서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죠. 코인에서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오천만 원, 여기에서 오천만 원 수익이 나면은 나는 일억까지 비과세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과연 그대로 놔둘지, 만약에 이게 그대로 현행이 된다면 주식 투자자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대거 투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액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왜냐하면 일 년에 오천만 원 이상 수익 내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현재 그것이 주식에서도 네, 그게 쉽지 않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 소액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그리고 선정비 후 과세 원칙으로 기간이 몇 년 더 유예될 가능성이 높다. 과세 기준을 확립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것은 제가 뒤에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전체적인 공약이나 방향이나 언론의 판단을 보았을 때 첫 번째 공약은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 및 디지털 산업진흥청 설립. 자, 코인 부당거래 수익, 사법 절차를 걸쳐서 어, 전액 환수를 하겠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 거래 계좌와 은행을 연계시키는 전문 금융기관을 육성하겠다. 자, 현재 가상자산 시장의 인식이 어떠하죠? 미래의 가치보다는 투기성 자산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양지가 아닌 아직은 음지의 재테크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투자는 위험하다는, 어, 이렇게 기본적인 거부감이 아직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공약의 방향을 본다면 어, 가상자산 거래소와 은행을 연계시키는 금융기관을 육성하겠, 육성하겠다. 최근 실명계좌 발급에 대한 거래소들이 은행과 타협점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원화 거래가 아직 안 되는 곳이 많죠. 아이에스엠에스는 통과를 했지만 은행과 협업이 되지 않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굳이 위험 부담을 이렇게 가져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연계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전문 금융기관을 육성하겠다는 것으로 보이는 거, 보이고요. 투자자의 모든 피해 책임을 은행에게 떠안게 하는 현재 금융위를 대체할 컨트롤 타워 역할의 진흥청 설립을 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위에서는 현재 자금 세탁 또는 제-, 어, 테러 자금 조달 행위나 아니면은 이용자가, 거래소 이용자가 피해를 봤을 때 그것을 실명 계좌를 발급한 은행에게 다 떠안게 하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일 금융권 은행들은 다 피하고 있잖아요. 그러한, 어, 위험 부담을 가지면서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융기관, 어, 금융위를 통해 대신, 어, 금융위를 대신할, 어, 이런 진흥청을 설립하겠다는 건데요. 이게 과연 거래소들과 은행을 원활하게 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부당거래 수익, 시세 조정이나 자전거래, 어, 불법 작전 등 불공정 거래를 방지하기 위한 법을 제정한다. 이것도 필요한 것이죠. 코인으로 인한 피해자가 생기, 생기지 않게 막거나 혹은 가해자를 엄중하게 처벌하는 법이 생긴다는 것은 모든 투자자들이 바라는 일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제 언론의 판단을 보면은 트래블 룰 또한 은행권의 강력한 요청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아 해당 기관의 설립은 긍정적으로 판단이 된다. 한마디로 은행의 편이 생긴다는 거예요. 금융위는 은행의 편이 아니라고 사람들이 많이 하죠. 왜냐하면 은행에 다 떠안기니까요. 그래서 핵심은 가상자산 기본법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공식적인 자산으로 인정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험 자산으로 평가가 되는 가상자산의 안전성을 부과하고 전 세계의, 어, 전 세계적인 가상자산, 어, 흐름에 앞장서겠다는 뜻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공약의 핵심, 핵심은 어떻게 보면은 거래소와 은행의 원활한 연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정 거래소의 독점이 아닌 다양한 거래소에서 다양한 프로젝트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어떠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국내 코인 발행 아이씨오 허용. 하지만 우선, 어, 거래소 발행 아이이오부터 시작을 하겠다. 안전장치가 마련된 거래소 발행 방식부터 도입할 계획. 아이씨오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아이씨오, Initial Coin Offering의 약자로 신규 코인 공개라고 합니다. 어, 백서를 공개한 후에 신규 암호화폐를 발행해서 투자자들로부터 사업 자금을 모집하는 방식인데요. 상중 코인을 발행하고 이것을 사전 판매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코인을 왜 만들었으면 이것을 이제 백서들을 이렇게 나눠주고 판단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먼저 생겼던 게 아이피오, 주식 신규 공개. 그 다음에 아이이오는 거래소를 통한 공개, 아이디오는, 어, 덱스, Decentralized Finance, Decentralized Exchange, 탈중앙화 거래소를 통한 공개. 이런 공개 방식이 있는데요. 이 아이이오를 채택을 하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도부터 현재까지 아이씨오는 현재, 어, 한국에서는 불법입니다. 그래서 공약의 방향을 보면은 아이이오, Initial Exchange Offering, 어, 이 거래소를 통한 코인 공개를 하겠다. 이것을 아이씨오를 거래소에서 대행하겠다는 것이죠. 거래소의 상장 직전에 일정한 자격 조건을 갖추고 거래소를 통해 토큰이 판매하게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안전장치가 마련된 국내 거래소를 통해 발행하겠다. 자, 쉽게 얘기를 하자면 신규 코인 판매 허용을 하겠다. 하지만 국가에서 인증된 거래소를 통해서만 해라. 특금법을 통과하고 실명 계좌를 발급받은 거래소를 통해서만 해라.
그 이유는 거래소는 안전하니까, 국가에서 인정을 했으니까, 그리고 신규 코인으로 피해가 된다면, 피해가 발생하면 그 피해를 다 거래소에 책임을 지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프로비트 글로벌에도 보면요, 아이이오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비트 코리아에는 없어요. 한국에서는 아직 불법입니다. 그래서 언론의 판단을 보면은 어, 특금법을 통해 검증이 된 오 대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가 이루어지는 만큼 아이씨오보다 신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상준 코인을 발행하는데 상준은 못 믿잖아요. 근데 상준 코인이 업비트를 통해서 반, 판매가 된다면 여러분들 업비트는 믿잖아요. 그러니까 더 안전하다. 그게 장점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최근 피투이, Play to Earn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시장이 발전하는 만큼 게임 회사에게는 큰 호재로 보인다. 이 피투이가 뭐냐면 게임 내에서 얻은 재화를 토큰으로 변환하고 후에 거래소에서 판매가 가능한 건데요. 게임을 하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수익 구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게임 회사는 이걸 발행함으로써 더 큰 투자금을 유치할 수 있고 게임이라는 장르가 하나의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는 방향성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모든 아이씨오, 아이이오에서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향후 방향성이랑 제도권이 어떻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것은 좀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이이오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해외 아이이오는 해외에서는 합법이잖아요. 자, 컴투스 아시나요? 회사? 예전에 투지폼 때부터 게임을 만들었던 그 우리나라 회사인데 이 회사가 어, 씨투엑스라는 코인을 발행을 합니다. 근데 어, 이제 전 세계 이 위 거래소인 에프티엑스에서 이것을 아이이오를 실시를 합니다. 왜? 한국은 불법이니까. 그리고 심지어 한국인은 투자가 불가능해요. 이게 거래소가 외국 거래소라고 해서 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케이와이씨 인증, 실명 인증을 하잖아요. 그때 국가 인증을 하는데 어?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다. 그러면 바로 차단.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불법, 한국 사람이 참여도 불법. 현재 이러한 상황이니까 이거를 완화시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넷마블도 바이낸스랑 피투이 사업을 하죠. 협업을 하죠. 자, 와이지, 에스엠, 바이낸스와 협업. 국내가 아닌 해외 거래소를 택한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해외 아이이오를 어, 참여하려면요, 거래소 코인을 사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넷마블 이 피투이를 살려면은 바이낸스 코인을 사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컴투스 코인을 살려면은 이제 에프티엑스 코인을 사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똑같이 상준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 아이이오를 하잖아요. 그러면 업비트에서 발행하는 코인을 사서 상준 코인을 이제 사전 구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는 업비트 코인, 빗썸 코인을 발행하는 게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부터 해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해결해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날의 검이다. 자, 네 번째, 엔에프티 활성화를 통한 신개념 디지털 자산 시장 육성. 어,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어, 블록체인 기반 기술, 어, 기반 기술 개발 지원 및 제도적 기반 선제적 마련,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 기반 구축, 기술 개발에 장애가 되는 걸림돌을 제거하기 위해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 도입. 어, <laughs> 엔에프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Non-Fungible Token의 약자로 교환이나 복제가 불가능하며 저마다 고유성과 희소성을 지니는 토큰이죠. 이 시장이 너무나도 핫합니다. 자, 공약의 방향을 볼까요? 블록체인 기술 개발 지원 제도를 마련하겠다. 현재도 기-, 블록체인 기술 개발 지원 사업이 추진되고 있지만 상당히 미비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에스토니아처럼 여러 분야에서, 어, 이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되면서 많이, 많은 비즈니스 모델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하죠. 그리고 가상자산 보호를 위한 법적 기반을 구축하겠다. 이것도 분명히 필요한 것이죠. 이러한 법적 보호 장치가 없기 때문에 아직도 자산은, 아, 코인은 위험 자산이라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개발에 방해가 되는 네거티브를 제거하겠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을 택하는지 저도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말 그대로 이런 개발에 앞서서, 어, 방해가 되는 요소를 차단을 하고 개발이 잘 되게 하겠다. <laughs> 좋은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언론의 판단을 보면은 급격한 발전과 유행 때문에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는 반면 그에 대한 규제가 없는 것이 현재의 문제인데 이것을 해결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게임이나 엔터테인먼트 등 수많은 기업들이 이미 엔에프티 시장에 뛰어든 시점에서 이를 공식화하고 인정하고 활성화시키겠다는 것은 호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게임이나 엔터테인먼트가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우위에 서 있기 때문에 충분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어, 보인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엔에프티가 아직은 거품 시장이라서 거품 시장이라는 인식 때문에 어, 이것을 어디까지 허용하고 어디까지 구제할지, 규제할지 어, 이제 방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엔에프티는 어, 전 세계적인 흐름만 봐도 절대 손 놓아서는 안 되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이미 국내에 많은 기업들이 엔에프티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요. 여기서 정부에서 구체적인 정책과 규제가 함께 한다면 많은 스타트업과 뭐 저 같은 청년들에게 많은 비즈니스 모델을 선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네, 네 번째 엔에프티 공약은 많은 전문가들이 긍정적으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자, 엔에프티 조금만 더 보면요. 엔에프티, 어, 최근 주가가 급상승한 엔에프티 관련주를 볼까요? 자, 이제 작년 십일월 자료긴 하지만 어, 확실한 자료이기 때문에 한 번만 볼게요. 자, 여러 가지 이제 엔에프티 관련 주식이 있죠. 뭐 하이브, 이제 비티에스 회사도 있고, 와이지도 있고, 다날, 자, 카카오 게임즈도 있는데, 자, 제일 높은 게 뭐죠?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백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많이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어, 지피 월렛 마켓에서 스타벅스 코인을 구매하면 갤럭시아 머니트리에서 오죠. 예, 이, 이 회사입니다. 이 같은 회사예요. 이 회사가 엔에프티 관련주가 작년에 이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자, 어, 다른 회사보다 월등히 높은 회사와 현재 에프에이글로벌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전주원 지사장님은 엑스지피를 통한 엔에프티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했었죠. 네. 뭐 너무 앞선 예상은 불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뭐 충분히 기대해 볼만 하잖아요. 자, 그리고 엔에프티에 올라타는 기업들, 인터넷이나 게임, 그 다음에 예술, 엔터테인먼트 이런 회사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엔에프티는 아주 기대할, 기대해 볼 만한, 어, 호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공약, 가상자산 시장의 호재 시작인가? 자, 디파이 시장 탈중앙화 거래소, 피투이, 트래블룰 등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주 많다. 그에 대한 해결책까지 가지고 있는지는 미지수다. 그래서 선정비 후과세가 과연 일 년으로 될까? 이 년, 삼 년까지도 더 미뤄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시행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가상자산 투자자들의 핵심, 핵, 어, 핵심 걱정거리였던 과세 문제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정될 것으로 보인다. 이것은 좋은, 좋은 소식이죠. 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후 금지되었던 아이씨오의 재개로 수많은 기업들이 코인 발행이 합법화되어 블록체인 사업에 큰 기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이이오부터 해결해야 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네, 이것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상자산 관련법 제정으로 투자자를 보호하고 시장의 질서 확립으로 더욱 많은 투자자를 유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 공약은 규제보다는 완화에 중점을 두었다. 아무래도 대선 공약이다 보니 표를 얻기 위해서는 규제보다는 완화에 주-, 중점을 두는 것이 당연하죠. 하지만 이 공약을 잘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중요하겠죠. 이 공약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우리는, 그리고 나는 엑스지피를 잘 지키고 잘 운영할 수 있어야겠죠. 특히 여러분들 요 travel rule, Travel rule 오는 이십오 일부터 가상자산에 의무화됩니다. 그리고 가상자산 출금이 한층 까다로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엑스지피가 빗썸이나 아니면 업비트에 상장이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것을 어, 가격이 오르면 팔아야지 해가지고 내 코인을 전부 다 업비트로 보내놨어요. 근데 강의를 보다 보니까 어, 채굴기가 곧 끝난대. 그래가지고 아, 나 채굴기 더 구매해야 되는데 해서 업비트에 있는 코인을 다시 내 지피 지갑으로 보냈는데 불가능합니다. 네, 실명 인증이 되지 않은 개인 지갑으로는 업비트에서 우리 오 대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낼 수가 없어요. 예, 자, 그 자금 세탁 방지법이 걸립니다. 그래서 한 번 보내면 끝인 거예요. 굉장히 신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상자산 시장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것은 엑스지피와는 별개의 문제잖아요. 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고 이 에이팀 강의 세미나 잘 들으셔야 XGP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오월 십일 취임식 이후 본격적인 정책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칠백칠십만 어, 가상자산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적극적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가상자산 거래소 회원수 약 천오백만 명, 실투자자 약 칠백칠십만 명이라고 써있죠. 이들의 표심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정확하고 정확하게 가상자산의 시장의 흐름을 파악해서 대한민국을 어, 블록체인 선진국가로 발전시킬 것인가, 지켜봐야겠죠. 어, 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제가 항상 말을 하는 말이죠. 엑스지피의 현재 시점은 잘 가고 있습니다. 송금 서비스, 블록실드 파이낸스, 다양한 쿠폰 사업과 지피포스 개발 및 생태계 구축, 그리고 한국 지사 설립을 하고 엔에프티 사업을 추진하고 그 엔에프티 피투피 거래소까지, 그 다음에 XGP 기반의 토큰이 발행이 되고 국내 국제 거래 대형 거래소 추가 상장, 어, XGP 가야 할 그, 그리고 약속된 것들, 그리고 비전들 너무나도 많죠. 네, 이거는 한국 이 어떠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상관없이 쭉 갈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엑스지피, <laughs> 엑스지피 어, 목을 비틀면 안 되겠지만, 어, 엑스지피가 여러 변수로 인해서 주춤할 지연정 혁신의 완성은 온다라고 바꿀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 할 수 있는 일, 오월 십일 대통령 취임 이후 본격적으로 변화하는 가상자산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을 해서 급격하게 변화하는 규제를 잘 이해해야 한다. 아까 같이 트래블 룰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는 것만큼 안전성이 높아지지만 수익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 코인 시장도 low risk low return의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최대한 나의 XGP 개수 늘리는 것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엑스지피가 시세가 앞으로 조금 조금씩 오른다는 가정하에 십만 개 가지고 있는 사람과 천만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자산은 일 원이 오를수록 이 원이 오를수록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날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직도 이 가상자산 시장이 의심이 되나요? 혹은 가상자산 시장은 다 투기성이고 없어질 거라는 시장, 없어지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 엑스지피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가 없으신가요? 전체적인 엑스지피를 포함한 가상자산 시장 전체가 상승할 때가 올 거라는 믿음이 아직도 없으신가요? 이렇게 법까지 만들고 법을 바꿔가면서까지 이 가상자산 시장을 제도권 안으로 넣으려고 하는데 아직도 가상자산 시장이 불법이고 다 투기권, 투기꾼, 음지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 이 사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진짜 시행될지 중간에 좌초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규제보다는 완화를 공약을 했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당연하죠. 하지만 생각보다 선방했, 선방했다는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피투이, 디파이, 씨비디씨 등 해결할 문제가 많기 때문에 동시에 우려도 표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 미리 알고 공부해서, 어, 전혀 나쁠 건 없다는 것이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어, 현재보다는 미래를 보자라는 것입니다. 네, Let's go 지피. 어, 좀 빨리 끝났네요. 어, 내용이 많아서, 어, 오버될 줄 알고 빨리 풀어드렸더니 <laughs> 오히려 오 분이 남았습니다. <laughs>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윤석열 당선인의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네 가지 공약을, 어, 좀 간단하게나 살펴봤고요. 일단 공약을 살펴보고 그 공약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의 의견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가 투표한 후보가 당선이 되었건 되지 않았건 어쨌든 확정은 되었습니다. 이제 이 정부에서 가상자산 시장을 어떻게 이뤄가, 이끌어가는지, 어, 살펴보는 현명한 투자자의 행동이 필요하겠죠. 우리는 항상 엑스지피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없는 일에 불만을 갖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현명한 엑스지피 회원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은, 어, 우리 김태균 강사님께서, 어, 최근에 지금 전주원 지사장님을 통해, 어, 엔에프티가 굉장히 핫하죠? 네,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예, 이 부까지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